Welcome to 스롸기영문법. I'm bookfairy lucy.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스라기 영문법이라니 뭐냐고요? 쓰레기 영문법 아니고요. Speaking, writing이 되는, 네, speaking, writing을 위한 그런 기초 영문법 시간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어려운 문법 용어만 이해하는데 시간을 너무 많이 쓰고 실제로 그 문법을 적용해서 말로 하고 글로 쓰는 시간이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쉽게 개념을 익히고 좀 더 많은 시간을 speaking과 writing을 직접 해보면서 연습하는 시간으로 구성된 스롸기영문법 시간. 네, 오늘 만들, 어, 배울 노래는요. 바로 명사 덩어리 만들기 노래입니다. 자, 그럼 한번 배워볼까요? 사물의 이름은 명사, 명사 앞에는 사총사, a, an, the, my, 하나의 하나의 그 특정한 나의 그 중에 하나가 콕, 콕. 명사가 두 개 이상이면 꼴랑지에 s 아니면 es. 뿅! 네, 여러분, 사물의 이름 cat 또는 애플 같은 사물의 이름을 우리는 어려운 말로 명사라고 하는데요. 문장 속에 명사가 들어갈 때는요, 한 개인지 두 개인지 그건지 이런 것들을 앞에 표시해주는 사총사가 한 개쯤은 꼭 들어가야 된답니다. 그래서 a cat, 하나의 고양이, an apple, 하나의 사과, 이렇게요. a와 a는 똑같은 뜻인데요. 단어의 앞에 아이오라는 모음에 해당하는 첫 글자가 오면 an을 써야 돼요. 둘 중에 하나. 그리고 the는요, 우리가 알고 있는 것에, 서로가 알고 있는 거에 대해서 다시 얘기할 때 꼭 the, 그 특정한. 그래서 the cat, the apple. 네, 아이오 모음이 나오면 얘는 the라고 읽어야 돼요. 그리고 my는 나의, 나의 cat, my cat, 나의 고양이, my apple. 네, 그런데 이제 여러 개일 경우, 명사가 두 개 이상일 경우에는 이렇게 뒤에 s나 es를 끝에 꼭 붙여줘야 돼요. 이때 이 사총사 중에 올 수 있는 건 이 둘 중에 하나, the apples, my apples, 이것만 가능하고요. 이제 한 개가 아니니까 얘네 두 개는 올 수가 없겠죠? 자, 이렇게 재미있는 손가락 송으로 명사를 쓰는 법을, 문장 속에서 쓰는 법을 배웠다면 이제 어, 네이버 카페 영어 독서 코칭 에스오에스나 저의 책에 나와 있는 worksheet에서 speaking과 writing 연습을 해보세요. 자, 그러면 손가락송, 명사 손가락송 잊지 마시고요. 네, 명, 명사 사총사송 잊지 마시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Bye.